옛날에
쭈꾸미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.
똑부럽게 말해. 어?
수류탄!
똑부럽게.
오! 야미.
수비팀 승리.
뭐야?
어리석긴. 세 명째야. 간다.
오, 보여주나? 에이스 에이스? 에이스.
A의 적들 발견.
탕. 탕. 에이스? 에이스?
아, 진짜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이스 에이스? 오.
이렇게 잘 맞는 거야. 어.
내가 들어온 건 진짜 모를 것 같은데, 그치?
누굴 쏜 것 같은데.
오, 잘한 거야? 어?
별로 셋이다.
하하하.
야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?
이거예요, 이거예요. <laughs> 너무 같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세 대만. 어. 나이스.
예.
<laughs> 브론즈다, 브론즈다.
브론즈다. <laughs> 바로 설치.
그래?
스파이크 설치. 탈출.
오, 에이스, 에이스? 훅한데?
총 쓰자마자 에이스를 그냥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벤달 벤달 벤달.
기동 하나, 헤븐 하나.
와.
이렇게 쉽게 끝인가?
<laughs> 진탕을 클로브가 와서
<laughs>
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시군.
따단 따단.
캐리.
죽어 없어져라.
쟤 뭐야?
저 벽 보고 반성하고 있어.
새 처치 완료. 끌어당긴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32회권?
다시 재장전 중.
처치.
재장전 중.
라이프 투척. 투명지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이다. 내 살상구역.
잘해봐.
영희의 carry mode. One tap.
재미있었어? 내 차례야.
One tap.
한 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tap. 너까지 딱 멋있게.
네 잘못이야.
두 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 도와주시는 게 아니었구나.
훌륭합니다. 조심해.
나샤? 엄마? 나샤? Last one here.
와와와.
뭐야 저거? 와우.
동재 바로 돌아. 쭉 가.
어 뭐야?
편히 잠들게.
어 여기 어디야?
적군이 한 명 남았. 뭐든지 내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에이스. 에이스, 에이스.
와.
어. 전이 날렸다.
충전이 상쾌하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넌 죽었어.
극혐이구만. 왼쪽에 두 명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
이거 스피니스. 아.
이걸로 세 명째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? 오호!
굼뜨긴. 셋.
뚫린 거 아니야?
여기야. 스파이크를 설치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어? 에이스. 뭐야? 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 돌렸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4명 처치. 궁극기가 준비됐어. 다 끝났어.
야 머리 꼈어. 아 이게.
스파이크가
빵야 빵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
아니 아니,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그냥 나는 뭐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맞추질 못해.
네온 다 들어왔어.
스파이크 설치.
네온필, 네온필.
뭐야?
진짜 안 오네. 거기 조심.
밟아버려. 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에이스 에이스.
뭐냐 너?
저 표정들 좀 봐. 저리 꺼져. 궁극기 준비 간다. 찌릿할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가
처치 완료. 독장막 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독장막 해제.
뭐야 이 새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딜 감히!
너무 느려.
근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시는 보지 말자고. 간다.
아이소 기다리자 이거.
적 처치.
오케이 오케이 go go.
No.
와!
수비팀 승리.
GG.